그리고 뭔가 새로운 게임 하나 해보고 싶은데, 하나 하고 싶은데 뭐가 없다. 이게 혼자서 막 렌다만 계속 하는데 계속 뭐가 좀 줄어들고 이러는 게 보이니까 나도 좀 그렇더라고. 그래가지고 뭔가 새로운 것도 하나 같이 병행해서 해야, 이 내도록 조회수 안 나온다고 랜덤 다이스밖에 안 하고 있으면은 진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뭐 하나 새로운 걸 하긴 해야 돼. 솔직히 시청자들 중에서도 절반 이상은 렌다 안 한 유저가 더 많고, 발로란트? 아유, 총게임은 장르가 너무 안 맞아. 장르가 맞는 것 중에 선택을 해야 돼서 모바일 게임 중에 장르 맞는 거, 우리 구독자들은 뭔 영상 많이 보나? 그런 거 볼 수가 있거든. 내 시청자가 시청하는 콘텐츠, 가게 주인과 싸우는 스피드 덜덜, 현대미술이 이렇게 위험합니다. 무적알약 개발 일 년 후 상상 초유 리액션을 하는 스피드. 이걸 보고 내 콘텐츠를 <laughs> 어떻게 정해야 돼? 이것만 봐도 이것만 봐도 렌다를 접은 게 느껴져. 원래는 내가 시청하는 콘텐츠에 랜덤 다이스가만 쫙 떴거든? 근데 이제 랜덤 다이스가 안 떠. 그만큼 내, 내 구독자들이 랜덤 다이스를 접었다라는 거야. 이게 지금 하... 원래 내 시청자가 시청하는 채널에도 죄다 랜덤다이스 유튜버들만 쫙 있었거든? 근데 요즘은 요즘은 랜덤다이스 유튜버가 한 명도 없어. 진짜 단 한 명의 랜덤다이스 유튜버가 한 명도 없어. 내 시청자가 시청하는 채널에 원래는 랜덤다이스 유튜버가 쫙 깔려있고 내 시청자가 시청하는 콘텐츠도 랜덤 다이스가 다 있었는데 없으니까 내 입장에서 생각해봐. 이거 랜덤 다이스를 내 시청자는 내 유튜브 영상 말고는 랜덤 다이스를 보질 않는데 내가 랜덤 다이스를 계속하고 있는 게 맞냐 이거지. 아, 내 진짜 와, 이, 이 지금 나 이거 오랜만에 보거든? 이 충격이다 이거. 아, 심지어 감도 안 잡혀. 뭐 <laughs> 내 시청자가 시청하는 컨텐츠를 보고 감이라도 감을 잡아야 되는데 감도 안 잡혀. 가게 주인과 싸우는 스피드를 보고 난 무슨 <laughs> 컨텐츠를 생각해야 돼. 아이씨, 이거 개웃기네. <laughs> 씨. 전체로 보면 이게 그러니까 조회수가 제일 높다 이거잖아. 동영상은 그래도 게임을 보네. 마인크래프트가 많구나. 근데 원래는 랜덤 다이스가 다 차 있었는데, 야, 참. 쇼츠의 영향 아닐까요? 그, 그러니까 쇼츠를 떠나서라도 동영상으로 봐도 렌다가 없다라는 게, 렌다가 하나도 없는 게 좀 충격이네요. 와, 진짜 좀, 아씨, 그렇다. 당황스럽다. 뭘 하는 게 좋을까? 뭔가 추가로 컨텐츠를 하나 하고 싶은데 렌다만 붙잡는 게 아니고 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 이거지 난. 그러니까 생방송에서는 다른 게임을 하면 솔직히 좀 루즈한 건 맞아. 근데 영상을 찍어 녹화를 해가지고 편집해서 들어가면은 나쁘지 않거든? 나쁘지 않아서 녹화를 해가지고 뭐라도 다른 거라도 뭐 좀 할 만한 거를 찾아야 될 것 같다. 그런 거지. 이 뭔가 종합 게임으로 나가고 싶은데 나갈 수 없는, 이야, 나가고 싶다. 차라리 피씨게임으로 넘어가는 게. 피씨게임도 넘어갈 만한 게 있으면, 그러니까 넘어가는 거는 싫고 렌다는 하는, 하는데 이제 다른 것도 이제 발을 한번 얹혀보고 싶다 이거지. 망한 게임 리뷰? 와씨, 랜덤다이스 고, 랜덤다이스 롤로, 랜덤다이스 워즈 생각나는 거 나만 그래? <laughs> 망한 게임 리뷰? 그냥 신작 디펜스라고 적힌 거는 그냥 아무거나 다 해볼까? 어, 그냥 디펜스라고 적혀있는 거면 그냥 아무거나 들어가가지고 어, 요런, 요런 그냥 디, 디펜스 리뷰나 할까? 디펜스 게임 리뷰? 인기가 없든 뭐 많든 그냥 하루에 하나씩 그냥 디펜스 그냥 일주일에 한 두세 개씩만 <laughs> 그리고 죄다 깔아가지고 그냥 하나씩 해봐. 연령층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어요? 연령층 한번 볼까? 십팔에서 이십사 세는 적어도 부모님 연령층은 아닐 거라, 부모님 아이디는 아닐 거라, 내 나이 때까지도 내 나이 주변 친구들 애, 애기들 보면 다 다섯 살, 네 살 이래가지고 여기까지는 아마 자기 아이디일 거라 가지고 아마 이 정도 연령층이지 않을까. 그래, 좋지. 나이대에 맞춰서 하는 거 좋지. 그래서 피파 온라인 이런 거 <laughs> 잠깐 생각을 했던 건데, 또 피파 온라인은 돈이 너무 많이 깨지니까. 남자가 압도적으로 많네. 아우, 저, 저 옷도 야, 렌다하는 여자는 본 적이 없어. 저 정도면 난 많다고 <laughs> 생각하는데. 그러니까 한 가지 그 팩트는 그거지. 랜덤 다이스를 접을 생각 없다. 랜덤 다이스는 계속 할 거다. 나도 이 게임의 서비스 종료날이 궁금하다. 랜덤 다이스는 계속 할 거다. 하지만 다른 게임도 발은 한번 좀, 이게 발은 발은 한번 아, 올려는 볼 수 있지 않나. 이제는 내가 렌다를 지금 사 년 사 년 넘게 지금 사 년 하고 있지. 사 년 넘게 하고 있는데 이제는 좀 다른 게임도 이 발 한번 담궈볼 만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팩트는 그거다. 이제 뭔가 좀 구독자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, 아니면 좀 궁금했던 거든 일회성으로 그냥 참 맛만 뭐, 이, 뭐 디펜스를 누구 그냥 다 맛만 보든 그런 거.
에프피에스 같은 거는 호흡이 길어. 발로란트 같은 것도 야 실력을 쫙 키워가지고 오랜 시간 해야지 되는 건데 오랜 시간 구독자들이랑 같이 하는 건 취향 안 맞는 사람들은 못 할 거고 그런 거니까 좀 되게 가벼운 걸로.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하는데? 로 해서 이제 내 시청자가 시청하는 걸 보니까 아무도 게임을 안 해. <laughs> 그런데 그렇다고 아씨 아니 그냥 렌다 올인으로 가죠 컨텐츠. 자, 아수라님이 게임을 접으면은 그냥 잊혀지는 한 명의 유튜버로 이제 사라지는 거라니까. 그러니까 나도 그러기 싫으니까 우리 구독자들이랑 오랜 시간 함께 할 수 있는 뭔가 다른 길을 찾는 거니까. 나는 렌다디 렌다어 렌다고 렌다롤롤 다킹만. 와 진짜 진성 백십일 퍼센트. 저 정도면 백십일 퍼센트에 주식 샀지. 아, 주식이 없나? 백십일 퍼센트는? 아무튼 아무튼 그렇다. 음, 그냥 내가 걱정하는 건 그거다. 내 구독자들이 이제 랜덤다이스 영상을 안 보기 시작한다. 그러므로 난 불안하다. 이거 이거니까 이거를 이거를 해결하고자. 봐도 봐도 이거 야 댓글들을 한번 보고 렌다 망하면 바로 지금 이미 망했다니까. 이미 랜덤다이스는 여기서 더 망할 게, 길이 없어. 이미 이미 망했어. 예전에 랜덤다이스 한창 저거 잘 될 때는 패치노트 방송 시청자가 이천 명이 넘었었어. 지금 뭐 지금 패치노트 뜨면 음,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뭔가 발전하는 게 보이면은 계속 기대를 가지고 계속 있을 수 있다? 그냥 이거 하나만 보고 할 수 있어. 근데 이제 뭐 패치노트나 이런 것만 봐도 퀄리티가 패치노트 영상 퀄리티가 확 떨어지는 게 보이고 업데이트는 진짜 최소 인원 가지고 업데이트만 계속 해나가는 것 같고 뭔가 그런 게 눈에 보이니까 소생 가능성을 보려면은 퀄리티가 점점 높아져야 되는데, 그리고 이제 디스코드도 잘 관리 안 하기 시작하고, 그리고 약간 인기가 좀 떨어진다 생각하면 이 전 게임들을 보면은 워즈나 이런 것들 보면은 업데이트한 지 몇 개월이 지나도 업데이트를 안 하고 이런 모습 보면서 아 렌다도 시청 좀 유저가 더 떨어지면 워즈나 다른 게임처럼 놓을 수 있겠구나를 느껴지니까 뭐 마냥 이것만 좀 가는 그거는 좀 애매하지 않나. 그냥 퍼니 백십일 퍼센트 가보면 되지 않을까요. 그것도 여러 번 몇 번 얘기를 했어. 좀 오랜만에 이런 거 같이 좀 백십일 퍼센트 가서 뭔가 좀 그런 거 해보자 옛날처럼. 그러니까 좀 유저들 좀 궁금해하는 것도 풀어주고 그런 거 얘기하면 그냥 그냥 네, 네 앞에서만 네, 네, 네 하고 결정 나는 게 없으니까 딱히 욕심이 없구나. 이제 회사에서 욕심이 별로 없구나. 이게 느껴져가지고 욕심을 본인들이 안 내는데 내가 욕심낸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은 회사는 아니다. 예전부터 계속 찾아와서 뭐 한, 뭐 이렇게 제시를 하고 뭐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고 뭘 해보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뭔가 받아들여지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나도 힘 빠지지. 뭐 일기 유튜버가 뭘 뭐 얘기한다고 들을 그것도 아니고. 어, 어쨌거나 렌다는 붙잡고 뭐 일단 할 거니까 이제는 약간 오기, 오, 오기지 오기. 이 게임이 과연 이후에 앞으로 뭐가 어떻게 더 될까 궁금하니까 이제 오기다 오기. 엔, 엔딩이 궁금하다. 차라리 아싸리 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서비스 종료합니다 딱 때려버리면은 그럼 이제 우리는 이제 긴급회의, 긴급 대책회의 방송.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? 렌난민들은 어디로 가야 하는가? 야, 근데 우린 진짜 대책 게임 없다. 우리는 만약에 렌다가 섭종하면은 뭐 어디로 가야 돼? 우린 진짜 대책 게임 없다. 메이플은 로스트아크가 있고 그런 알피지의 같은 장르에서의 승리행하는 두 이 큰 산맥이 있지만 랜덤 다이스는 이 류에서 이 산맥이 없어. 아무튼 뭐 이 렌다가 당장 서비스 종료한다는 말은 아니니까. 그래요. 어, 어쨌거나 이, 이 떠들었던 내용의 주된 저거는 렌다 안 하면은 뭐 하는, 뭐 합니까 이거지. 렌다 말고는 뭐 하는 게 있냐, 같이 할 만한 거 뭐 다른 거 뭐가 있을까 찾아보자. 또 다른 발 담글 거를. 음, 그 정도라고 마무리합시다.